9주년을 맞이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업데이트 영상은 우리 흠 디렉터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디렉터 흠입니다. 저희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드디어 9주년을 맞이했습니다. 9주년을 맞아서 정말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릴 만한 굉장히 특별한 업데이트 내용들을 정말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 9주년 업데이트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먼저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죠. 9주년 기념 타이틀 이벤트, 9주년 기념 다양한 이벤트와 푸짐한 보상, 신규 쿠키와 펫, 그리고 스킨, 맵메이커와 맵메이커런, 다시 돌아온 꿈에서 8번 깨기까지 9주년을 맞아 정말 다양한 이벤트들을 준비했으니 풍성한 보상과 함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의 9주년을 축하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9주년을 맞아 새로운 타이틀 이벤트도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악몽에 덮인 별여행 정거장을 정화해 나가며 모든 꿈 정거장을 정화시키기 위한 여행을 함께하게 되는데요. 직접 쿠키들을 조작하여 자유롭게 이동할 수도 있고 다양한 NPC와 상호작용을 통해 별 여행 정거장을 정화하기 위한 미션을 수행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열차들이 모여있는 꿈세계 중앙기차역을 시작으로 승강장과 대합실을 오가며 NPC와 협력하여 별여행 정거장을 정화하는 데 힘을 모아주세요.
9주년에 이게 빠지면 섭섭하겠죠? 이벤트에 참여하여 별가루 연료를 모아 꿈열차를 불러보세요. 뽑기 횟수에 따라 꿈구슬 보너스를 얻을 수 있는데요. 로드맵 발표 이후 꾸준하게 모아오신 바로 그 꿈구슬입니다. 꿈구슬을 사용하여 다양한 상품을 교환할 수 있는 꿈구슬 교환소도 찾아옵니다. 그리고 뽑기에서 랜덤하게 획득할 수 있는 퍼즐 조각을 이용해서 추억 퍼즐을 맞출 수 있습니다. 퍼즐을 완성시킴에 따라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 열심히 참여해야겠네요. 뽑기를 위한 별가루 연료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아주 많이 열리는데요. 특히 9주년 열차 미션도 추가됩니다. 하루 2번 미션을 들고 급행 열차가 찾아오는데요. 이 열차가 떠나기 전까지 미션을 클리어하고 별가루 연료를 많이 획득해보세요. 자, 이제 9주년에 찾아올 신규 쿠키를 소개해드려야 하는데요. 아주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요 앞에 도착하셨다고 해서 제가 모시러 다녀올게요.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요.
뿌뿌! 달콤한 별가루로 만들어진 특별한 차장님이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여러분을 찾아왔다.
<gasps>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해요, 밀키웨이맛 쿠키. 근데 영캐님 못 보셨어요?
어? 못 만났는데? 차표를 잃어버려서 찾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곧 오시겠지? 일단은 저희끼리 먼저 진행을 해볼까요?
좋아! 그럼 어디 보자. 내가 별여행 기차가 어떻게 돌아다니는지 직접 알려줄게.
일정 시간이 되면 별여행 기차가 출발해. 기차가 하늘로 날아올라 비행하는 동안에는 밀키웨이 스타가 하나씩 기차를 가로질러 따라올 거야. 멋지지? 별여행 기차가 밀키웨이 스타를 획득할 때마다 기차는 더더 빠른 속도로 달리고 굴뚝 연기가 풍성해질 거야. 그리고 연기 속에 피어난 밀키웨이 가루 젤리가 꿈속 하늘에 예쁘게 수놓을 거야. 마법 사탕을 제작하면 별여행 기차가 한 번 더 날아오를 거야. 그리고 밀키웨이 별사탕 젤리를 떨어뜨려 줄 거야. 내 짝꿍 펫 베개멜로를 소개할게. 장애물을 쿨쿨 잠들게 하는 능력이야. 장애물을 발견하면 달려가서 잠들게 하고 그 자리에 쿨쿨 젤리를 만들어내지.
밀키웨이 쿠키 덕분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의 9주년이 훨씬 풍성해진 것 같아요. 고마워요.
뭘, 나도 오랜만에 꿈밖을 찾아와서 재밌었다는 말씀. 어서 나랑 같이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의 9주년을 함께하자고. 자, 그럼 별여행 기차를 타고 꿈세계를 보러 갈까요?
밀키웨이 맛 쿠키 못 보셨어요?
아, 영캐님 너무 안 오셔서 저희끼리 먼저 소개해드렸어요.
아, 저 밀키웨이 맛 쿠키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9주년 업데이트에 찾아오니까 업데이트 이후에 게임에서 만나보세요.
아, 그러면 되겠네요.
9주년의 테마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꿈인데요. 꿈 하면 생각나는 꿈길잡이 쿠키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이번 업데이트와 함께 꿈길잡이 쿠키의 레전더리 펫, 꿈결구름이 찾아올 예정입니다. 꿈결구름은 일정 시간마다 앞으로 나아가 주변의 젤리를 흡수하는 꿈의 고리를 생성합니다. 꿈의 고리는 일정 시간 동안 유지되며 꿈결구름을 중심으로 흡수되며 사라지면서 꿈결구름 결정 젤리를 만들어줍니다. 신규 레전더리 보물도 함께 출시되는데요. 바로 반짝이는 금빛 꿈구슬입니다. 첫 능력이 발동하면 일정 시간 동안 하늘에 커다란 꿈구름이 드리워집니다. 이때 여러 개의 꿈구름이 차례로 내려와 꿈구름 젤리를 생성하며 마지막 꿈구름에서는 마침내 영롱한 꿈구슬 젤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후부터는 일정 시간마다 꿈구름이 내려와 꿈구름 젤리를 생성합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정말 많은 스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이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키웨이 맛 쿠키의 슈퍼 에픽 스킨, 편안한 꿈나라의 인도자 밀키웨이 맛 쿠키. 보름달이 뜬 밤 잠옷을 입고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뿌뿌 소리를 따라가면 편안하게 숙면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침대에서 뒤척이는 쿠키 곁에 살그머니 나타나 안아주는 펫 스킨, 단잠을 함께하는 베개멜로가 여러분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별여행 기차 차장 젤리 세트입니다. 꿈 승객들을 위해 기차를 운행하는 별여행 기차의 차장 젤리들과 함께 편안한 여행을 즐겨보세요. 삑삑! 곧 별여행 기차가 출발할 거예요. 지금부터 검표를 시작합니다. 캔디콘맛 쿠키의 에픽 스킨, 별여행 기차 안내원 캔디콘맛 쿠키와 꿈 승객들이 모두 탑승하고 나면 마지막 칸에서 팡팡 폭죽을 터뜨려주는 별여행 기차 신호수 폭죽콘! 캔디콘맛 쿠키와 펫스킨은 잼 교환소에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달콤한 꿈을 넣은 파이는 어떤 맛이 날까요? 쿠키들의 꿈을 커다란 파이지에 넣고 오븐에 굽는 꿈파이를 만드는 키친싱크 파이맛 쿠키의 레어 스킨과 오직 한 쿠키의 꿈을 담아 작은 파이를 정성스레 구워주는 펫스킨, 꿈파이를 굽는 매직파이 오븐. 들어가기만 하면 달콤한 꿈을 꾸는 방, 꿀잠방을 만드는 엠버 슈가맛 쿠키의 레어 스킨과 꿀잠방에 들어가 안 됐을 새도 없이 잠들어버린 펫스킨, 꿀잠 준비 완료 벌꿀벌. 꿈을 꾸는 중에도 파티를 만드는 꿈파티를 만드는 생일 케이크 맛 쿠키의 레어 스킨과 누구보다 빨리 생일 케이크 맛 쿠키의 꿈파티에 참가한 펫스킨, 꿈파티 참가자 파티 풍선. 마지막으로 밤하늘을 가로질러 달빛을 이정표로 삼아 꿈속을 달린다는 달빛 열차 기관사 꿈길잡이 쿠키의 super epic skin과 지친 몸을 이끌고 기차에 오른 승객들에게 꿈결 같은 꿈을 보내는 펫스킨, 달빛 열차 차장 꿈결 구름도 함께 만나보세요.
지난 로드맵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유저분들의 가장 큰 호응을 받았던 맵 메이커가 드디어 찾아옵니다. 맵 메이커 화면에 진입하면 맵 만들기 모드, 맵 메이커 런, 평가하기 모드, 발견하기 모드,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오셨던 만큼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맵 만들기 모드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맵 이름과 설명을 작성하고 맵의 테마를 고를 수 있습니다. 테마는 가이드가 포함된 샘플인데요. 제시된 것 외에 다양한 테마의 선택도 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장애물과 아이템, 젤리를 배치해볼까요? 원하는 오브젝트를 골라 입맛에 맞게 배치를 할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배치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추천 배치 타입의 도움을 받아 나만의 맵을 만들어 보세요. 다중 선택을 통해 배치를 변경하거나 일부 영역을 수정할 수도 있는데요. 젤리만 선택하거나 장애물만 선택하는 것도 할 수 있으니 더욱 편리하게 맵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되돌리기 기능을 통해 마음에 안 들거나 잘못 배치된 오브젝트를 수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잔상 보기 기능을 이용하면 쿠키의 이동 동선과 최대 점프 높이 등 여러 가지 정보를 보면서 배치할 수 있으니 꼭 이용해보세요. 이 외에도 플레이 설정 기능을 통해 이동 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느리게 할 수도 있고 카메라의 거리를 멀게 혹은 가깝게 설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맵은 등록 테스트를 통과해야 등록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절대 못 깨는 맵은 NO! Clear 할 수 있는 도전적인 맵을 만들어 봅시다.
평가하기 모드에서는 유저들이 정성껏 만들어 등록한 맵을 직접 달려보고 평가를 매길 수 있습니다. 평가하기에서는 따로 티켓 소모 없이 매일 랜덤으로 지정되는 3개의 맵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맵메이커 런이 열려있는 경우 맵을 평가할 때마다 맵메이커 런 플레이에 필요한 티켓이 지급됩니다. 이제 고정된 조합을 이용하여 맵을 평가해볼까요? 달리기를 마친 뒤에는 좋아요, 아쉬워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으니 신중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발견하기 모드에서는 오늘의 추천 맵을 볼 수도 있고 등록이 된 유저의 맵 코드를 통해 맵 찾기 기능도 제공됩니다. 이렇게 발견한 맵의 정보도 자세히 볼 수 있고 조합을 설정해 직접 달려볼 수도 있는 모드입니다. 오늘의 추천 맵에서도 평가를 할 수 있으니 새롭게 등록된 다양한 맵들을 발견하는 재미도 느껴보세요.
맵메이커 런은 말 그대로 맵메이커에 등록된 맵을 달려볼 수 있는 특별 이벤트입니다. 매칭 버튼을 눌러 매칭이 완료되면 유저들은 3대3 팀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맵메이커에 등록된 맵들 중 인기 맵, 우리 팀이 고른 맵, 상대 팀이 고른 맵, 총 3가지의 맵메이커 맵을 달려 승부를 가리는 모드입니다. 달리기를 시작할 때 미션도 부여되니 팀의 승리를 위해 열심히 미션을 달성하고 치열하게 달려야겠네요. 경기가 끝나면 3개의 맵 중 가장 좋았던 맵을 투표하는 시간도 있으니 잊지 말고 투표해주세요. 맵메이커 런을 통해 다양한 랭킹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 랭킹은 물론 맵 랭킹과 제작자 랭킹까지 맵메이커의 진심인 유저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가 될 것 같아요. 맵메이커 런은 맵이 어느 정도 등록된 11월 초부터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와 공포라는 컨셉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꿈에서 8번 깨기가 돌아옵니다. 이번 꿈에서 8번 깨기는 다양한 기믹이 추가되니 집중력을 발휘하여 모든 꿈에서 깨어나 보세요. 11월에는 신규 쿠키인 꿈젤리맛 쿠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름달이 뜬 밤 창문을 열고 눈을 감으면 달빛 섞인 바람결에 젤리 모양 초대장을 받을 수 있대요. 꿈젤리맛 쿠키의 super epic skin, 포근한 꿈나라의 초대장 꿈젤리맛 쿠키도 찾아옵니다. 그리고 폭신한 솜사탕 구름 위에서 쿨쿨 자다가 배가 고파진 쿠키들에게 젤리 간식을 내미는 펫 스킨, 구름 날개를 단 곰젤리 꾸러미도 만나보세요. 자, 이렇게 9주년을 맞아 준비한 모든 업데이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디렉터가 되시고 나서 첫 이 주년이다 보니까 더욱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준비하는 첫 번째 주년 업데이트다 보니까 정말 많은 유저분들이 즐길 수 있는 재밌고 새롭고 놀라운 것들을 정말 많이 담아서 준비한 이번 주년 업데이트, 많은 유저분들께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 테마가 꿈인 만큼 여러분들의 꿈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사근사근 찾아갈 테니까요. 재미있게 즐겨주시고요. 저희는 업데이트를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9주년을 맞아 준비한 업데이트! 나 밀키웨이맛 쿠키와 함께 재미있게 즐겨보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
아, 밀키웨이 맛 쿠키 나 너무너무 만나보고 싶었는데 아까 내가 데리러 나갔는데 <laughs> 없어가지고 혼자 진행했다고 나 못 보는 줄 알고 <laughs> 너무 반가워.
영케, 영케, 나도 반가웠어.
밀키, 밀키, 나도 밀키, 밀키, 우유, 아, 꿈.